아래가 맞아?
음.
전소.
이게 왜 맞아?
뭔가 느낌 있는데 형? 어, 존나 멋있는데? 어?
와, 이게
이 야스오 아트 누가 이기지? 그럴 땐 그냥 씨발 아트록스가 이긴다 해야 돼.
정답을 알려줘도 욕을 먹는 경미.
<laughs>
기환이가 밉다.
이제 이십칠 초.
네.
방금 뭐라 뭐란 거야, 형아?
비전 이십칠 초. 야, 뭐야, 왜 대포 이십 원 줘?
예.
저 새끼 말 왜 이렇게 기냐? 캐릭?
뭘 먹어도 이십 원이야.
아, 그래?
음.
원거리네?
적응하자 빨리.
좆된 거 같은데요?
바텀 언제 옴?
어,
탁 간다는데?
아, 속박 오반데.
오?
뭐라고요?
전판에는 한 번도 안 오더니 이번에 왔네.
이거 즐겨 어떻게 해야 되지?
이게 죽어.
당겨서 즐겨야 될 것 같아.
밟았다. 에? 어.
야메롱다요.
아메릉다요 이지랄.
<laughs> 별 두 개 양면 뺐어. 나 안 돼. 힘들어. 나 차 타고 그냥. 너 할 거야.
아니 요네 하려 했는데 요네 밴드 있어가지고. 빨.
아하.
내가 밴했나? 야, 야 빨리 찍어줘 저거. 풀 찍어놨잖아.
안 보여. 나 형 거 화면만 보고 있어가지고.
오케이.
구 분이야?
보자매 보자매.
구 분으로 찍을게. 믿으지?
어어 이거잖아. 나이스.
해줘.
해줄게 해줄게.
이제 지금 못 갔는데.
준영 찍어놨어. 맞는진 모르겠어.
이렇게.
좋아.
나 미드감.
나 너 뭔데 나?
시간이 남아.
오케이. 번데기 올리라는데?
불실은 없어.
물어가나가?
불실은 없어.
얘 노플이긴 해, 니코. 나도 노플이라 그냥 피갱? 피갱 느낌으로.
진도 올라가.
피갱?
이 빠졌다.
여기까지 하자.
진 미드.
아.
전멸 없어, 아트록스.
아.
아예. 진풀 있어.
아.
아,
야, 몰아냈다. 어, 내 대포. 먹어줄래? 아, 오케이. 뭐야? 그거 왜 들어와?
타고선. 이 집이야? 그거 아래 무빙이었어. 용칠 듯?
내가 더 가능이야.
이 집이야. 이 집 바텀. 진 미야.
여기 와볼래?
진미채.
이집 비전 없는데.
진 바텀.
오,
풀 없잖아. 나이스.
해줘. 리산드라 해줘.
이거 아까 찍어달라는 게 근데 그부야 니코야?
아, 둘 다 빠졌어, 한 번에.
음, 그럼 우통인가? 니코는?
길 막아줬어. 다 풀스펠. 맞췄어. 아, 얘네 오히려 들어와. 나 저런 힘도 들어왔어.
야, 니코 내려간다.
맞췄어.
난 이번에 힘들어. 니코 내려갔어.
일 삼 초. 까비.
니코 내려갔어.
더
에이, 이 새끼 더 밟았는데요? 비용신이? <laughs> 어.
더 밟았다고? 아, 못 봤나 보다.
니코 노궁.
세트 지렸으면 개추.
대충.
뽐뿌 드립니다.
고추.
어, 배려서.
와, 처맞고 베르스네.
<laughs>
아트 개좋은 거 보소.
이게 안 되죠?
성공이 있었어라.
그 탑, 그 탑, 그 탑.
카서스 없냐?
그거, 그거 노플이야.
나이스 흘림, 흘림.
카서스 없냐? 이게 왜 튀어?
어, 겁도 없이 이거 해봐.
겁도 없이 나.
에반데.
어, 쏘리.
아, 치간칼 가야 돼.
우리 레드 털린 거 아니야 이거? 우리 털?
모른다.
뭐야? 왜 세 발이야 지금?
한 발 끄는 거 아니야?
그럼 야, 야, 야스오는 치명타 형토가 그럼 천이백 원인가?
네 얼굴. 먹을까 말까? 먹을까?
육백 원인데?
아니, 아니 치명타 두 배니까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그러니까 치, 천이백 원어치의 가치가 있는 건가? 오호.
얼굴 가네?
아 라일라이 갈걸.
안 맞아준다.
<laughs> 진 안 맞아주는데?
뭐 형 잘하는 것 같은데?
좋아. 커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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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먼. 아 이거야?
어, 느낌 있게 존나 느낌 있게.
나 못 잡는데 이거? 비상.
타워골드.
아야.
아하.
여기까지.
나도 저거 위에 건 줄.
아트 풀온. 니코랑 그부도 풀온. 몰라 이 십년아.
있을 것 같은데.
아이.
진 노플이요.
어.
바이. 바이?
아 까비.
이걸 못 잡아 어떻게 쟤는?
<laughs> 내가 안 죽은 거야. 말은 똑바로 하자.
우리 바텀 뭐 안 와? 레드인데?
몰라 안 하죠 우리 팀. 또 더블 킬인데 오면.
뭐야? 텔 재고 있었는데 형 죽었어.
그분한테 죽어.
어.
아니 더블 킬 안 먹어? 우리 팀 단식하는 거야? 나 미드 갈게.
음.
야 리산드라 내 위치 어때?
음 좋아.
들키긴 했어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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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이거다.
이거 진짜 아니야?
못 갔어. 해봐.
미야.
맛있다.
야스 아이 뭐래. 아트록스 노텔.
좋아.
bottom 오면 좋아 리산드라. 리턴 있으면 좋아.
뿅 뿅.
퇴근. 해야 되는데 한 라인 받아야 되네.
진 노플이잖아.
음.
강한 중이긴 해.
진노.
난데 공 없어. 얘네 풀체크는?
이제는 있어.
진 노플.
진 노플이래. 진 볼게 이거.
어 진 노플이야.
헬.
어 빼빼빼빼빼.
응? 좋까. 진한테 죽을 거야. 빨렸죠?
진 노플이래. 어, 맞았다, 쟤. 일로 갈게.
진 노플이야. 이제는 플 있어.
아,
이즈 노플.
마, 몸 대는 중.
안돼 안돼.
준영이 창놈이야?
그건 좀.
뭐, 몸 대준다는데?
그냥 나도 한번 대주라.
오케이.
아, 저 미니언의 상태로 텔도 타지네.
나이스.
좋아요.
뒤에 뒤에.
어.
공. 막아줘, 막아줘.
공 없나 본데?
맞아도 안 죽어.
한 번 더 하는 건 어때?
마나가 없어.
음.
아니, 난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아, 난.
아이.
맞췄는데?
어, 마셔도 안 돼.
아, 이제 얼건 뭐야?
그럼 나는? 이 쓰레기들아, 나는?
<laughs> 아니, 빼라고 했잖아.
말라 했잖아. 공 없음.
없어.
한 십오 초?
야, 싸움 네가 이길 것 같은데?
응, 아니야.
안 싸웠잖아. 그래 죽은 거야.
어,
싸우지 않으면 이길 수 없어. 트포.
갈, 갈 가셈, 갈.
와, 오딘 지린다, 너.
너 메갈이잖아.
갈게.
너 메갈이잖아. 근데 이지,
야, 위에서 애들 오- 내려온다, 바토마.
얼건 뭐임, 이즈?
그래서
그브 올 것 같은데?
뭐 나갔는데?
아, 오, 씨발, 까비.
아, 아, 왜, 왜 이제 깨웠어?
혼자네? 맞아야겠지? 이즈 이즈.
우와.
이즈 노들 아니야? 얼걸이면?
잘 안 죽긴 해. 진 위하다.
붙어줘야 돼?
진은?
떴어.
대포 죽여. 대포 죽여. 어, 왜 안 죽이는 거야?
어, 근데 나 이 빠져가지고.
와, 이게 안 죽어?
니코 안 보여 이제.
라비!
니코 위로 올라가는 무빙 치는데? 적당히 하고 빼야 된다. 위로 가야 돼. 위로 위로 위로. 니코 왔어. 잭스야.
헐 있어. 나랑 비슷 정도 있어.
피가 안 닳는데. 하면.
그
맛있다.
나이스.
똑같은 거 존나 당하네. <laughs> 아니, bottom 좀 와달라고요. 리산드라님아.
그걸 여기까지 쳐.
병신 컷!
아니 나 갈 때마다 그게 안 돼.
달 찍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냥 미드 깰게. 믿게.
얘 흡혈이.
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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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어때?
나이스.
한 건 했어. 마무리 뭐야? 자, U 눌러.
에이스가 또?
유 유 유 유 유.
해봐.
이거 멋있는데?
힐 예측 지리긴 했다.
나 십칠 분 라인전 내내 한 번 했어.
음.
응.
든든한데?
근데 미드에서 한 세 번 했잖아.
그러니까.
니코 한번 꼬집으러 갈게.
아, 오케이.
너 W로 막을걸?
너
더블 빼봐. 뺐다.
뺐어.
근데 나 그레이브즈 구경도 못 해봤는데 아까 한번 뒤지고 나서.
어때? 반피 됐냐? 나 피 못 봤어.
한 육십 퍼센트 남았어.
어, 야, 뭐 있다 여기. 한번 가보자. 길게.
아, 안돼 안돼 상거리 와비다.
저 포탑을 안 깨?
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.
그거 그거, 그거 맛있어. 그거 맛있어.
노플이라고?
이걸 안 봐줘.
아, 우리 그거 보고 있었는데.
나 불신 십오 초. 나 불신 십오 초. 더 피해.
이거 니코 밑, 아, 용 간다. 아니, bottom
텔,
텔 탔어 텔
간다.
텔.
탔어.
그 니코 아니야. 니코 아니야.
삼 초. 나 불시론 불시론.
니코와 니코와 니, 위에 니코. 위에 니코.
아니, 아탄테 좀 쓸걸. 배신자.
나이스 씹신자.
내 디테일 봤어?
이번 시즌 문준영 메타야?
아, 아, 아니 왜 말 걸어 형?
아, 병신.
아니라는데?
역시 칭찬해주면 안 돼. 진짜 러지다, 너는.
<laughs> 잘가 형.
어떻게 하냐. 야 살려줘봐 살려줘봐.
<laughs>
아 좀 와봐 좀.
잘 알고 잘 알고도.
이 새끼 나한테 미아핑 찍은 거 아니야? 잭스? 아니야. 맛있다. 어씨 맛있다. 꺼져. <laughs>
누나 갔는데 문을 닫아버리네?
안녕.
아.
아니 꺼져를 누나한테.
가능.
우리 집 서열이도 깜비네.
지금 바텀이야.
이미 진행하긴 했어, 나는.
우리 니코? 우리 니코 이 대이 하자.
아, 오케이.
멀어?
아, 교대, 교대. 야, 다음 타자. 한 명 와봐. 한 명 와봐.
가는 중. 바톤 터치하러 가는 중.
니코는 뭐다 이거.
없어, 없어. 아, 좆됐다. 야, 좆됐다고. 아, 에어본, 씨발.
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 묶긴 했어.
야, 아싸, 야, 멈춰 멈춰 멈춰라.
아, 진공 씨발. 아, 위에 텔 밑에
미드 탑텔 탑텔.
맞췄어.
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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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아니.
아래로 가야 돼. 아래로 아래로. 아 빠지면 돼 일로.
좋아.
맞췄어. 까비.
달라진 하늘이 이제 보니까 살짝 심파 느낌이구나.
야 이거 니코다.
나 집이야. 니코 탑이야.
<laughs>
뭐야?
했어. 이겼어 현석이가. 더블 아쉬운데?
까비.
까비.
안 깔았으면 잡았겠다.
안 깔았으면 무빙 안 쳤을 듯.
앙까라 메시.
안 깔아메시 안 깔아메시 안 깔아메시 안 깔아메시 골골골골골골골골골. 이 씨팔년.
너 미드 혼자긴 해.
잡았어.
야야야.
그게 되겠냐고요.
이즈 노스펠.
너도 해.
뭐야 너. 아트 바탕감.
아트 바텀감.
아니 특포 없는 잭스? 파 없는 붕어빵인데?
그부 데리고 감.
아니.
디테일 봤어?
이걸 일 렙차 뭐야? 왜 나?
아니.
키보드에 콜라 쏟았는데?
오.
현재짱. 현재짱이
현재짱. 저거 뭐임? 잭스?
화려한 솔로킬.
<laughs> 뭘 본 거지 내가?
아니 이거 돈이 왜 이렇게 안 벌리지?
아, 씨발 팀 차이.
아니 충격받고 안 움직이는데 이 사람?
아 씨발 키보드에 콜라 쏟고 다니까?
아니 둘이 전염됐어? 서로에게? 에이, 왜, 뭐야? 방금.
아니 이걸 내 문지영 데리고 다니면서 해야 되는데. <laughs> 문지영이랑 겸이가 야무지거든 이거.
뭐, 뭐 했는데?
<laughs>
둘이서 하는 거.
개웃기네.
와 근데 아트랑 이천 원 차이인데. 하다.
형이 이천, 이천 원 차고?
야, 가볼까 이거?
많아 내가.
여기 가봐도 돼?
어.
야, 아트 한번 가볼까 이거?
나 텔대.
아, 아트고 아트고
네이치 와주실?
와드 하나만 와드 하나만.
아트고 아트고.
형, 형 보냈어 내가. 네이치 잡아봐. 네이치 잡아봐. 살려줘봐. 니코 궁 있다.
오.
야, 손가락 왜 이렇게 길어?
와 이거 갔어야.
잡았다. 오, 얌인데 형? 안 될 것 같은데?
네네네네네.
설거지 설거지 설거지.
아, 이게 나이 먹었나, 씨발.
<laughs>
니코 공 보고 풀 눌렀는데 반응이 안 됐어. 근데 문준영 씨발 궁 안 써.
배신자 조심.
뭐냐?
현, 현중이 형 공중분해됐는데?
야스오한테 써주라고.
까비 까비.
현중 해체 분석기?
<laughs>
야야. 오! 어 어.
예? 예?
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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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.
경계가 뭐지?
아 근데 좋은데? 방송도 좋은데?
약간 집 갔으면 죽었다.
아, 늙었나?
경계. 이거 가냐?
아닌가?
이거 안 가?
가볼게.
아 근데 마공학판 마공학판 좋을 것 같은데 야스오?
어, 형, 그 잭스 저거 저 템 가는 거 어때? 저거 세 번째 템? 그 궁, 궁극기 쿨 주는 거.
너무 비싸.
쿨감신 싸줬던데?
아, 저 비싸.
야, 무덤꽃은 이거 좋냐 이거? 좋은 템이야?
이 새끼 야 이거 뭐야 이거.
무덤꽃이 뭐야?
야, 테, 쌍텔이다.
새끼 누구야? 돌았나?
아,
씨발놈이.
아, 키보드에 있는 콜라 닦아야 되는데.
얘네 욕 먹으려고 쌍대 탔는데?
아니 이거 용 안 갈 거야 잭스야?
안 간대? 레드 먹는데?
다 다른 말 하는 거 존나 웃기네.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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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이거 먹자.
아쉽긴 하다.
아쉽긴 해. 가위용은? 가위, 가위. 가위, 바위, 보는?
지는?
엄. 가가 라이브.
하는 중, 이 새끼 뭐하냐?
죽여버려, 그냥. 씨발 새끼 저거. 저 개 같은 놈, 그냥.
아, 뒷각, 뒷각. 안녕하세요?
나이스.
형 돌풍 있어, 걔?
어, 없어.
가위.
야 이 새끼야!
너 공속이 안 나오는 거 같아.
싸워줄게 가.
아니, 근데 이거 지금 돌풍 없으니까 걔 후져 보이는데?
서폿이야, 진.
아, 서브.
야 야 야 왜 안 깨져? 잭스 죽었는데?
엄.
아 열로 뛰었으면 살았잖아.
아이, 어이, 아이, 아이.
알바노긴 해. 하나 깨자. 못 봤어.
검사의, 검사의 상처는 등짝에 스키, 뭐, 뭐더라, 그거?
다 깨 그냥.
예?
야, 이 새끼 뭐야?
등의 상처는 검사의 수치다.
안 가, 안 가.
아, 조카, 너 가지고.
네이시 봐. 이제 노플.
아, 큐 안 나왔어.
이제 노플. 이제 노플.
와, 야스오 대박.
진짜 이거 야수 있으면 다 잡은 거 아니야 근데?
와, 대박.
진짜.
야, 맛있다.
와.
정말 맛있다.
이 새끼.
야스오 상대 챔피언 세 개 대신 늑대 세 개 먹은 중.
진진진진진 진진진. 아 진 왜 안 쏘냐고.
지금 쏴도 안 죽어.
너 약해?
지금 천백쯤 나와.
어디야?
아 이러고 죽으면 진짜 추한 거 알지?
안 되지, 안 되지.
어, 아니. 큐.
이제
아.
난 일단 눌렀어.
아, 근데 진짜 러지다, 미드.
<laughs>
그러라고 만든 판이야.
뭐냐 이거?
아니, 나도 가보려고. 무덤꽃 이거. 근데 사실 갈 필요가 없긴 하네. 이거 마, 마,
야, 너 왜 그거 안 가? 조싸, 조싸기? 저거.
맞,
콩 콩콩새도 왜 안 가?
폭풍쉐도 왜 안 가?
얘, 아, 얘는 아기가 좋던데?
벨트 왜 안 감?
아니, 폭시필드 올릴 수도 있잖아.
이거 안 봐줘?
준영이 러지네.
진짜 뭐 하는 거지 우리 팀?
<laughs> 내가 그걸 어떻게 가요?
아트 노플. 얘네 바론 친다. 바론 먹고 있어. 바론 먹고 있어 얘네.
못 잡겠는데?
아, 씨발놈이.
얘는 뭐야? 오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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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얘 뭐해, 뭐해?
무덤꽃 무덤꽃. 좋은데?
아, 그건 아니야. 빼자. 아니, 돌아, 삼 인 발언 해볼까?
뭔 소리야 이거? 끼 끼끼거려 자꾸.
이거 돼? 특급줄이랑 발언 돼?
하고 있어.
아니, 존나 웃겨.
안 되지. 세트 같잖아.
아, 족같다, 그냥.
내기 싫다.
아니, 반대에서 반대로 돌았는데?
사이트인데, 아트?
아, 얘네 요, 야, 용 준비한다, 이거. 벌써 그럴 때가 아니야.
니코는 준비 안 하는데? 뽀뽀 괴롭히기.
아니, 니코는
아오 배리어.
왜 안 맞아주는 거지 근데?
<laughs>
아니 근데 왜 안 맞아주는 거지?
어 그걸 맞아?
아니 왜 안 맞아주는 거지?
진 잡으러 갔잖아. 이득이야.
해봐.
현숙이 마인드 그러잖아, 약간.
뭐가 안 돼요, 형.
우리 버러지 하나 주고 상대방 죽인다는 마인드.
해!
어떻게 되네?
상대가 나보다 더 벌어지면?
아,
뭐야? 음, 질 이상한데? 에어건 좀. 제발.
아, 끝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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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고. 아, 끝나고. 아, 그렇지.
현중이 형 첫 판 치고 근데 괜찮은 거 같은데?
될 뻔했네.
엘스.